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잠언 1장 2절 말씀을 통해서 잠언 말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1장 1절과 2절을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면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1장 2절 말씀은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잠언의 말씀은 솔로몬을 통해 주신 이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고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기 위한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 잠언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혜, 훈계, 명철을 알고 깨닫게 하기 위해 준 글이다. 어떤 사람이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영적인 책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마치 세상적인 지혜를 가르치는 것처럼 보이는 이런 글을 쓰고 있습니까? 왜 잠언은 이런 것을 가르치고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삶 속에서 거룩한 영적인 삶을 가르치는 분이시다. 다시 말해서 세상 사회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삶의 법칙을 가르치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잠언서라는 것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적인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따라 살아가는 그 법칙이 무엇인가를 가르치는 책이 잠언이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늘의 지혜와 땅이 만나는 곳이 바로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겠죠. 그러므로 이 눈에 보이는 육신의 이 사회 세속적인 인간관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가 없다면 우리는 진짜 육적인 삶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하늘에 속한 지혜를 가지게 될 때 육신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나님이 자녀에게 약속하신 엄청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이죠. 그래서 아무리 세속주의가 판을 치는 삶 속에 우리가 세상 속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지혜로서 거룩하고 축복이 넘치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를 배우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 속에는 마치 세속 사회 속에서의 처세술, 이런 지혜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지혜, 진정한 축복의 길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담고 있는 것이 이 잠언서라는 것을 꼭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와 시가서, 시편, 욥기, 전도서 이런 것을 여러분이 읽어보면 알 수 있는 특징이 있는데, 이 책들은 정치의 개혁이나 사회의 개혁, 경제의 개혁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개인의 개혁을 추구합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사회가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개인의 변화가 없이는 사회의 변화도 나라의 변화도 민족의 변화도 공동체의 변화도 없다는 거예요. 좀 더 이야기한다면 본성의 문제를 개혁하는 길을 제시하는 것이 잠언이다. 매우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2절에서 잠언을 우리에게 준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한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잠언의 말씀을 자꾸 읽으면 알고 깨닫게 된다. 알고 깨닫게 한다. 여기서 안다는 말은 히브리 말에 야다라는 동사를 사용했는데 경험으로 깨닫게 된다. 이 지혜의 말씀은 우리 삶 속에 그대로 경험되어질 수 있는 지혜가 넘치는 말씀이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알고 경험할 수 있는 책은 잠언이다. 여러분, 인생에서 반드시 그대로 지어지는 삶의 지혜와 원칙들을 여러분 경험하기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이 잠언서를 여러분이 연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는 책이다. 쉽게 말하면 와우 하게 만드는 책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지혜가 없었구나, 이런 깨달음이 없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다. 여기서 깨달음이라는 말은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안개를 뚫고 뒤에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마치 하나님의 스포트라이트와 같이 저 너머에 있는 것을 미리 예상할 수 있는 능력, 이런 것을 깨달음을 주는 것이 바로 잠언이다. 그쯤 되면 잠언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자, 무엇을 알게 하고 무엇을 깨닫게 하는가? 먼저 알게 한다. 첫 번째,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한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안다는 말은 야다라는 동사를 사용한다 그랬죠. 무엇을 알게 되는가? 지혜를 알게 된다. 지혜가 뭘까요, 여러분? 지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이 지혜입니다. 혹은 적용하는 능력이 지혜입니다. 히브리 말로 호크마라고 합니다. 알고 있는 지식, 그것을 삶에 적용하는 능력, 혹은 일을 성사시킬 수 있는 실제적인 영리함, 혹은 계책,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21세기는 지식정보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인터넷으로 들어가면 하버드 대학 도서관도 들어갈 수 있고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 그냥 시리아 하고 물어보면서 시리아 이게 뭐니 하고 물어보면 시리아가 답을 해줍니다. 그렇죠?
인터넷에 들어가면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로 쿠킹하는 방법, 어떤 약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모든 것 지식의 정보시대에 돌입해 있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우리가 배워야만 직장을 얻을 수 있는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많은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정말 힘든 시대입니다. 얼마나 많은 경쟁이 있는지 모릅니다. 더 많은 지식을 소유해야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 졸업만으로 안 되고 석사, 박사, 그리고 공부하고 또 공부하는 시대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수많은 지식을 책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얻었다 할지라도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지혜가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지혜를 주는 책이 바로 잠언이라는 거예요. 지식을 주는 책이 아니다. 따라합시다. 지식을 주는 책이 아니라 지혜를 주는 책이다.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사용할 줄 모르거나 잘못 사용한다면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잠언의 말씀을 읽으면 우리에게 지혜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적용할 수 있는 영역은 모든 영역입니다. 정치적인 영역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도 읽어야 됩니다. 왕에 대한 얘기가 16장과 31장에 나옵니다. 통치자의 지혜를 주는 책이다. 경제에 대한 영역, 게으름에 대한 이야기, 돈에 대한 이야기, 문학적인 영역, 관계 안에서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옳은 것인가 하는 것, 도덕적인 영역, 영적이고 종교적인 영역, 모든 영역을 통활하는 것이 바로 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 모든 영역에 지혜가 없는 사람은 지식을 가지고도 망하게 된다는 것이 잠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잠언의 말씀을 매일 듣고 배우고 그리고 읽기 시작하고 이해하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이런 엄청난 지혜를 깨닫게 하는 능력이 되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훈계를 알게 한다, 경험하게 한다. 야다. 훈계는 뭡니까? 이걸 무사르라고 하는 히브리 말을 사용했는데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는 능력. 우리가 무슨 일을 결정하려고 할 때 판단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옳은가 그런가. 그래서 부모는 우리에게 이런 것이 바른 것이고 이런 것이 바르지 않다는 훈계를 주는 것이에요. 인생을 오래 살았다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오고 저렇게 했을 때는 저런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훈계는 다른 말로 하면 징계라는 표현으로도 사용되어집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교정을 목적으로 하는 가르침. 가르침은 가르침인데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교정의 목적으로 주는 이것이 훈계라는 거예요. 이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수많은 실수를 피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젊은 사람들이 아빠 엄마 그만해요. 지금 시대가 틀려요. 아빠는 몰라요. 이렇게 쉽게 말할 수가 있는데 과연 그럴까요? 훈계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13장 24절에서도 징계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왜? 부모의 훈계는 징계와도 같은 것이다. 그 말을 안 들으면 우리에게 징계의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식을 어떻게 바르게 판단할 것인가 하는 것이 훈계라는 것입니다. 도덕적이고 교육적인 가르침을 주는 것이 훈계라는 거예요. 주로 부모가 자녀에게 혹은 선생님이 학생에게, 이렇게 위의 사람이 아래 사람에게 지시와 훈계와 징계의식으로 주는 것이 이 히브리 단어로 무사르라고 하는 오늘 본문의 훈계라는 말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명철이라고 합니다. 명철을 깨닫게 된다. 명철과 깨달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명철이라는 것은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다른 사람이 말을 할 때 그것을 얼른 깨닫는 능력, 혹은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 상황이 뭘 의미하는지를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는 능력, 파악할 수 있는 능력. 히브리 말로 비나라는 말을 쓰는데 이거는 선악에 대한 분별력을 깨닫는 것, 결정을 내리는 판단력을 소유하는 것. 그래서 이 명철이란 말을 깨달음, 분별력 이렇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건과 사물과 사람을 바로 이해하는 능력이 바로 명철이라는 거예요. 명철을 깨닫게 한다는 것은 상황을 바로 파악한다. 제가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사역을 해나가면서 느끼는 가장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사람들에게 이 명철함이 없다는 거예요. 꿰뚫어 보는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말을 하나를 하면 열을 알아야 되는데, 아니 적어도 하나라도 알아야 되는데 하나를 말하는데 하나도 이해를 못한다는 거예요. 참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듣기만 해도 이 명철함을 깨달을 수 있을 텐데 듣는 귀가 없고 성급하여 자기 말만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물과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을 소유할 때 이 사람은 어느 사회 영역에서 정치 영역, 경제 영역, 은행 혹은 학교 어느 영역에서 일을 할지라도 이 사람은 높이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이 사람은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명철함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람이 인생을 두 배의 가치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왜 잠언 말씀을 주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짧게 마치려고 합니다. 뭐라 그랬죠? 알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뭘 알게 하기 위해서? 지혜와 훈계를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야다라는 말을 썼다는 것은 바로 알아듣고 그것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이 잠언 말씀을 자꾸 읽으면 지혜롭게 되고 이 훈계의 말씀이 내 것으로 되어져서 내 삶에 실수가 없어진다. 그 다음에 명철을 깨닫게 한다. 이 말씀은 상황을 파악하고 사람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생겨나기 시작한다.
출세의 지름길 아닙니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 있는 대화, 그래서 빨리빨리 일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이 명철함에서 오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 그걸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오늘부터 이 잠언의 말씀을, 아니 매일 잠언 한 구절씩이라도 한번 읽어나가는 훈련을 해나간다면 여러분의 인생에 큰 지혜가 넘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자, 잠언의 말씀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오늘 2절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내일은 그 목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기대하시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잠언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와 훈계와 명철을 알고 경험하고 깨닫게 해준다. 나에게 미련함이 많다면, 지혜가 부족하다면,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 없다면 우리 잠언 말씀을 자꾸 읽으면 그런 능력이 생겨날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합시다.